갓피플 말씀 테마. 내가 드린 질문에 주님은 말씀하셨다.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내가 생각하던 하나님에 대한 수많은 오답을 지울 수 있었다. 하나님은 사람이 기뻐하고 환호하는 장면보다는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그분이 기억하시는 시간, 주신 마음에 순종한 시간을 기뻐하신다. 작은 감동을 버리지 않고 마음에 품고 순종한 바로 그 순간을 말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물으셨다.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이사야 66장 1절. 과연 하나님이 거하실 집을 내가 지을 수 있을까? 내가 도대체 무슨 대단한 일을 해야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주님이 던지신 질문 앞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다. 이 모든 것을 내 손이 지었다. 사람들은 크고 대단한 일을 해야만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다고 생각하지만 그분의 헤아릴 수 없을 만큼 거대한 스케일 앞에서는 침묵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은 무엇이 부족해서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분도 아니고 사람이 손으로 지은 신전 안에 계시지도 않는다. 조나단 에드워즈의 첫 번째 논문 주제는 천지창조의 목적에 관한 것이다. 수많은 논증을 통해 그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결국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라는 결론이다. 부족한 인간이 자신의 영광을 높이는 것은 잘난 체에 불과하지만 부족함이 전혀 없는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시다. 우리가 이해하거나 다가가지 못할 그 완전함 앞에 작디작은 온 세계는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은 말씀하신다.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이사야 66장 2절.
우리는 하나님께 집을 지어드릴 수 없고 크고 대단한 일을 해서 주님이 거할 처소를 만들지는 못하지만 마음이 가난해져 심령에 통회할 때가 있다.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주님의 말씀 앞에 가난한 마음으로 가슴을 두드리고 애통해 할 수 있다. 주님은 그 사람을 돌보신다고 약속하신다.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 주님이 무엇을 약속하셨는가? 나는 그 약속 앞에서 내 마음을 드리며 살아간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4절. 이 표현을 원어의 문장으로 바꾸면 그 상태 자체가 복이 있다는 뜻이다. 복이 있도다 마음이 가난한 자여, 복이 있도다 애통한 자여. 세상의 기준으로 크고 대단한 존재가 못 되어도 믿음의 눈과 주님의 마음으로 가난한 마음을 품고 연약하고 부족한 내 존재로 인해 가슴을 치며 애통하면 주님은 복되다라고 말씀하신다. 아프고 병든 마음을 끌어안고 있을 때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으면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할 수 있다. 사단은 문제가 가득한 현실을 보여주며 묻는다. 이래도 주님을 믿을 거야? 이래도 감사의 말을 할 거야? 생각이나 강한 확신으로 인한 믿음과 살면서 경험하는 믿음에는 차이가 있다. 살다 보니 믿음은 이상과 가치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와 더욱 가까웠다. 믿음은 많은 경우 보이지 않는다. 그렇지만 보이는 것보다 더 실제적인 주님을 알게 되었다. 주님을 일상에서 만나고 싶습니다. 내가 드린 질문에 주님은 말씀하셨다. 내가 약속한 말씀 위에 내 삶을 올려놓으렴. 그러자 주님의 약속과 닿아 있는 평범한 일상에서 끊임없이 그분을 만날 수 있었다. 이요셉의 오늘 믿음으로 산다는 것 중에서 갓피플 말씀 테마, 내가 드린 질문에 주님은 말씀하셨다.